구독하기와 좋아하기 항상 저의 큰 힘이 됩니다. 자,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lovefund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오늘 날씨 정말 춥습니다. 자, 영하 십칠 도의 날씨인데요. 체감기온이 영하 이십 도가 넘어간다 하죠. 그래서 제가 한번 우연히 오늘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모스크바하고 비교를 해봤더니요. 모스크바는 영하 육 도인가 칠 도 정도였습니다. 우리나라가 더 춥습니다. 그리고 철원은 영하 이십 몇 도인데 지금 남극이 영하 십 몇 도 정도라고 하니까요. 예, 뭐 남극보다도 우리나라가 더 추운 날씨입니다. 자, 오늘 글 주제는요, 이러한 날씨를, 어, 생각하다가 글 주제를 잡았습니다. 자, 글 제목에서 그 단초를, 어, 보실 수 있겠는데요. 자, 주식시장 계절의 순환처럼 돌고 돈답니다. 자, 뭐 지금 뭐 오늘, 어, 동장군이어서 영하 십칠 도의 날씨라고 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점점 날씨가 포근해지고 봄이 다가온다는 것을 우리는 익히 잘 알고 있죠. 자, 그런 것처럼 주식시장도, 어, 돌고 도는 그런 순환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에 관해 가지고 우라가미 구니오라는 일본 주식 전문가는 주식시장을 사계절로 묘사하기도 했었습니다. 그거를 이제, 어, 금융장세, 실적장세, 역금융장, 아, 역실적장세, 아, 역금융장세, 이렇게 이제 네 가지의 사계로 구분하기도 했는데요. 요거는 이제 주식시장 전체의 흐름이고요. 어, 이 업종이나, 어, 시장 내부적으로도 이러한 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렇다면요. 자, 주식시장의 계절 변화 어떤 모습이 있는지 최근에 관찰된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자료 하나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기상청에서 자료를, 어, 참조했는데요. 서울 지역의 최저 최고기온, 월평균 기온 추이입니다. 자, 한눈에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일월 달에 가장 추운 것은 사실입니다만 일월이 지나고 나면은 어느 사이엔가 점점 기온이 올라가고, 예, 삼월이 되면은 최저기온 평균치도, 예, 영상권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만큼 아무리 가혹한 추위라고 할지라도요, 어, 가장 추울 때가 최저점이고 그 이후부터 해서는 날씨가 풀려간다라는 것을 일기에서도 날씨에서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러한, 어, 계절의 변화처럼, 어, 혹한의 날씨가 최정점에 이르렀을 때, 어, 계절이 변하는 것처럼 주식시장도 가장 힘든 고비 때, 어, 시장의 변화가 감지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한 가지, 어, 자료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대형주와 소형주 간의, 어, 상대적인 수익률 추이입니다. 지금 자료는 이천 년대부터 해서 최근까지 대형주의 일 년 수익률을 월 단위로 계속 추적을 하고요. 그리고 소형업종 지수, 예, 거래소의 소형업종 지수가 있습니다. 그 소형업종 지수를 일 년 수익률을 이천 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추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수익률의 차, 소형업종 일 년 수익률을 앞에 놓고 뒤에 대형업종 수익률의, 어, 수익률을, 일 년 수익률을 두어서, 어, 그 차를 구한 값을 이렇게 도표로 준비해 봤는데요. 자, 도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 뭐 일방적으로 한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어, 꾸준한 주기가 있어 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천 년대 중반, 이천오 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에는 일방적인, 어, 소형주 장세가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 때 소형주 아무거나 사도 백 퍼센트 수익이 났던 그런 해도 있었습니다. 반대로 그 전에는 일방적인 차별화 장세로 인해 가지고, 어, 소형업종 지수가, 어, 대형업종 지수에 비해서, 어, 매우 부진한 성과를 보여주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천 년대 중반 이후부터 해서, 어, 이천십일 년까지는 이제 뭐 부침이 위아래 위아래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대형주가 우세한 시장, 그리고 이천십일 년부터 해서 이천십오 년 중반까지는 위아래 등락은 있지만 소형주가 주도하는 그러한 시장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게 되면요. 재밌는 점은, 어, 뭐 일방적으로 쭉, 어, 일방적으로 쭉, 예, 대형업종이 일방적으로 상승하거나 소형업종이 일방적으로 상승하고 난다면은 반발 흐름이 매우 강하게 나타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천 년대 중반부터 해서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 어, 흐름은 뭐 일방적이지는 않죠. 예. 어, 대형업종 지수가 우세하다 하더라도, 어, 상승, 상대적 상승, 상대적 조정, 요게 이제 반복되는 흐름 속에서 대형주의 상대적 강세가 나타났고, 그리고 소형주가 강세 흐름이 나타났지만 위아래 위아래 대형주와 비교해서 우위, 열위, 우위, 열위 이렇게 반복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오 년 중반부터 해서 최근 이천십칠 년, 어, 말까지는 일방적으로 대형주가 압도적인 흐름을 보여왔습니다. 이게 이제 대형주 중심의 차별화 장세였던 것이죠. 뭐 여러 가지 이야, 이유를 작년에 계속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가장 컸던 게 이제 연기금을 중심으로 한 패시브 전략 강화, 그리고 작년 하반기 때는 어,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회피 물량, 그리고 십이월에는 가상화폐 투자하기 위한 투기적 자금이 주식시장에서 빠져나가면서 상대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한 소형업종들이 큰 약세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clears throat> 이러한 흐름이 어, 최근에 이제 바뀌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마우스로 어, 움직이고 있는데요. 바로 요 부분, 가장 오른쪽 부분이 바로 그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요런 흐름을 보게 되면요. 우리가 한 가지 확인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자, 그것은 자, 오랜 기간 어, 일방적으로 한쪽만 예, 차별, 그 우월한 시세를 내기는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특정 시기가 되면은 어, 뭐랄까, 무조건 압도적인 게 아니고 전환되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마치 오늘의 혹한의 날씨처럼 지금의 혹한의 날씨만 보면은 뭐 이게 계속 끝없이 겨울이 지속될 것 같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혹한이 계속되면 바로 이게 어, 끝이다라는, 이 이후부터는 계속 이제 기온이 올라갈 것이다라는 것을 예상할 수 있는 것처럼 차별화 장세가 극단을 이루었던 작년 연말이 이제 시장이 대형주에서 중소형주로 바뀌어가는 그러한 전환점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글을 쓰면서 아이고, 목이 메이네요. 예, 글을 쓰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비유적 표현들이 떠올랐습니다. 뭐 우리나라 그 전래 민요 중에 뭐 화무는 십일홍이요, 달도 차면 기운다, 이런 표현도 있고, 자, 그런 것처럼 자, 주식시장도 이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소형주가 작년, 재작년 일방적으로 당해, 당해왔지만 이제는 다시 어, 정상적인 과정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특히 어려운 시기 때 가치 투자가 정말 힘든 구간을 일 년 넘게 보내왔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원칙을 지킨 가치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왜곡된 주가로 인해 가지고 좀 힘든 시기를 걸어왔던 게 사실이죠. 하지만 이제는 왜곡되었던 주가가, 뒤틀렸던 주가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예전과 다르게 좀, 어, 어, 야, 이거 너무 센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가치주들이 힘을 내는 현상들이 왕왕 관찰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구간 중에서, 이 구간에서 우리 시청자님들, 독자님들 가치 투자의 힘, 수익률로 꼭 만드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어, 이 부분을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왜 그 오랜 기간, 일 년 넘는 기간 대형주가 일방적인 강세를 보였는가? 세 가지 큰 이유가 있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만, 연말에 대주주 양도세 이슈 작년 연말에 있었고, 그리고 어, 연기금의 일방적인 대형주 중심의 패시브 전략, 그리고 가상화폐로 몰렸던 자금들, 개인 투자의 자금들, 요게 이제 어, 가치주와 소형업종을 억눌렀습니다만, 이제는 그 악재들이 생명력을 다하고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대주주 양도세 이슈는 작년 연말로 해서 일단락이 됐고, 뭐 올해 연말이 됐든 어, 내년 연말이 됐든 그때 가서야 다시 이슈화가 될 거고요. 가상화폐 시장은 지금 이제 버블이 깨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뭐 자금이 유출될 명분이 사라졌죠. 그리고 패시브 전략이 대형주 중심으로 진행이 된 것도 어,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코스닥 시장 활성화 대책 이후에 패시브 전략도 일방적으로 코스피 이백 중심의 대형주 중심의 패시브 전략이 아니라 이 패시브 전략을 사용하는 지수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한 다양한 지수들도 확산되어 가고 있다는 점에서 이 지금 현재 소형업종의 대형주 지수 대비 강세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추세적인 현상이다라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오늘 증시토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과 그리고 독자님들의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하기 버튼 항상 감사드립니다.